저는 10초 전 과거로 돌아가는 것을 선택했습니다. 혹시 내가 말실수를 했다 싶으면 10초 전으로 돌아가가지고 없던 일로 할 수 있으니까.
10초 미래를 본다고 하면 말을 실수 아예 안 해버릴 수도 있잖아요.
그러게요. <laughs>
이 전제 자체가부터 말이 안 되기 때문에 <laughs> 현실에서 일어날 수 없으니까 그렇게까지 철학적으로 접근하면은 답이 없어요.
오늘 밸런스 게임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러고 현실에 없으니까 물어보지 마라 하면은
아니, 답은 하는데 철학적으로까지 대답하기는 어렵다.
야식 한 입 먹고 10초로 돌리고 한 입 먹고 10초로 돌리고.
훌륭하네. 10초를 가장 알차게 쓰는 사람인 것 같긴 한데.
과거에 대해서 후회를 좀 많이 하는 편이라 10초 전 과거로 돌아가기, 네, 선택을 했어요.
과거로 돌아가는요? 과거에 좀 후회가 많으시다고?
맞아요. 지나간 모든 것들에 약간 후회를 하는 편이라
오늘도 그럼 벌써 후회하셨습니까? 오늘도?
알람 듣고 바로 일어날 걸 하는 후회를 했습니다. 한 3분 정도 수업에 늦었는데 다행히 지각 체크는 안 됐어요.
10초 미래를 보면은 아예 안 할 수도 있잖아요.
뭐 일어날 일은 <laughs> 일어날 수밖에 없는 게 아닐까 싶어서.
저 영상문화학과 22학번 광민재라고 합니다. 저 그 10초 후 미래 알기 선택했습니다. 이게 맞죠? 왜냐면 미래를 알고 행동을 하기 때문에. 그러면 10초 전에 과거를 후회할 일도 없습니다. 스윙스가 한 얘기가 있죠. 무대 끝나고 내려가다 <laughs> 깨져서 죽을 수도 있다. 아니 제가 뭐 저 체육대회 하다가 허리가 다쳐갖고 앰뷸런스 탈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? 10초를 미리 알았다면 예, 제가 좀 사리면서 하지 않았을까. 여러분, 과거를 후회하는 일만큼 멍청한 일은 없습니다. 우리 미래를 알고 미래를 준비해 조금 더 나은 세상, 나은 사람이 되어봅시다.
저 10년 전, 아, 10초, 10초. <laughs> 죄송해요. 아, 네, 저 10초 전 과거로 돌아가기 선택했는데요. 과거의 후회나 뭐 잠깐 잠깐 잘못한 선택이나 이런 거에 대한 거를 좀 주워 담을 수 있다는 거가 더 좋은 것 같아서 네, 과거를 선택했습니다.
최근에 좀 기억나는 순간적으로 되돌리고 싶었던 거 있나요?
뭐 술자리에서 좀 나댔던 거? <laughs> 네, 제가 더 퀸이었거든요. 네.
그거는 10초로는 안 될 것 같아요. 그거는 10초로는.
저는 약간 언니의 선택을 <laughs> 따라가는 편이라 네, 줏대가 좀 없어요.
몇 대 때리나요?
좀 많이 맞고 있어요, 요새.
옷이 오늘 굉장히 잘 입으셨죠?
네.
지금 오늘 패션 지금 어떤 느낌이죠?
힙하지만 좀 술자리 가면 또 약간 섹시 컨셉으로 바뀔 수 있는.
왜 그러는
<laughs> 아, 장난이고요. 아, 이거 약간 좀 이런 게 좀 있어줘야 또 공대, 저희도 공대 부심이 있기 때문에. 아, 네, 저희는 건축공학과잖아요. 투박하고 칙칙합니다. <laughs>
좀 도움이 될까요? 10초를 돌릴 수 있는 능력을 하면은.
사실 뭐 긴 게 인생을 보면 10초 전후 차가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은.
역시 연륜에서 나온.
그렇죠.
10초 전 과거로 돌아가기.
과거로 돌아가기.
네. 미래를 알면은 미래는 딱 정해져 있는데 과거로 돌아가면은 뭐 어떤 게 일어날지 다시 모르니까.
근데 미래도 보면은 바꿀 수 있잖아요. 맞아. 무슨 소리죠 지금? 굉장히 지금 제 머리가 혼란스러워서 지금. 네, 갑자기 지금 <laughs> 어려운 문제였나요?
네.
죄송합니다. 미래든 과거든 그 시간을 딱 선택할 수 있다면.
10년 후로 가고 싶습니다. 그때 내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궁금하고, 아니면 그때 내가 얼마나 힘들게 살고 있는지 정도를 알면 과거에 얼마나 열심히 안 했는지를 알 수 있는 계기가 돼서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
여러분, 과거를 후회하는 일만큼 멍청한 일은 없습니다. 우리 미래를 알고 미래를 준비해 조금 더 나은 세상, 나은 사람이 되어 봅시다.